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마침내 구 개월 만에 성사돼 연내 시행을 위한 카운트다운에 돌입했습니다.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 따라 미국민 일 인당 육백 달러씩 다음 주부터 입금될 것으로 미국 정부가 예고했습니다. 연휴 기간 여행 자제 경고령에도 불구하고 항공여행이 여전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승인받은 코로나 백신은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여전히 효과가 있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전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시드니 파월 변호사를 특별검사로 임명하는 문제 등 최후의 선택 방안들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민들에게 육백 달러씩 현금 지원하고 연방 실업수당은 주당 삼백 달러를 십일 주 동안 제공하며 중소업체들에게 이 차 PPP 융자를 지원할 구천억 달러 규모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확정됐습니다. 연방의회는 일요일 저녁 최종 합의한 후 오늘 상하원에서 오천육백 쪽에 달하는 연방 예산안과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을 가결해 대통령의 서명을 거쳐 연내 시행에 돌입하게 됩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마침내 구 개월 만에 성사돼 연내 시행을 위한 카운트다운에 돌입했습니다. 구천억 달러에 달하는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일요일 저녁 최종 합의돼 일조 사천억 달러 규모의 연방 예산안에 부착돼 월요일 연방 상하원에서 최종 가결되고 대통령 서명을 거쳐 연내 시행에 들어갑니다. 연방의회에서는 오천오백구십삼 쪽으로 가장 방대한 이천이십일 년 통합세출법안 에이치알 일삼삼안을 표결에 붙여 하원에 이어 상원에서 초당적 지지로 가결해 대통령의 서명을 거쳐 연내 시행하는 절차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과 공화당의 미치 매코널 상원 대표는 미국민들에게 일 인당 육백 달러씩 곧 보낼 미국민 직접 지원을 비롯해 연방 차원의 도움이 시작됐다고 강조했습니다.
Uh, direct payments, which were not in the Republican bill, to America's working families.
Second round of direct relief checks, six hundred dollars per adult and per child.
펠로시 하원의장과 매코널 공화당 상원 대표는 이에 앞서 일요일 저녁 기자회견과 본회의장 발언을 통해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에 최종 합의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최종 확정 발표된 구천억 달러 규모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 따라 첫째, 미국민 직접 지원금으로 연소득 개인 칠만 오천 달러, 부부 십오만 달러 이하의 미국민들은 성인들과 부양자녀가 같이 일 인당 육백 달러씩 받게 됩니다. 이에 따라 십육 세까지의 부양자녀 두 명을 둔 사 인 가정에서는 이천사백 달러를 다음 주부터 자동 입금 또는 수표로 받게 돼 연말연시 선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천만 명의 실직자들에게는 주당 삼백 달러씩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십일 주 동안 제공됩니다. 당초 십육 주에서 십 주로 줄였다가 현재 연방실업수당 지원이 십이월 이십육일 종료되기 때문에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적용하는 것으로 결정해 십일 주로 확정됐습니다. 삼백 인 이하 중소업체들은 이 차로 이천칠백오십억 달러에 달하는 PPP 융자를 신청해 종업원 급여를 지원받고 십오만 달러 이하이면 간편하게 탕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주말 처리로 미뤄진 주된 이유였던 연방준비제도의 긴급 대출 능력 제한과 관련해 공화당 측 주장대로 사용하지 못한 사천이백구십억 달러를 취소하는 동시에 전용도 금지하고 민주당 측 요구대로 새로 승인받으면 신설이 가능한 것으로 타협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 따라 미국민들의 다수는 다음 주부터 일 인당 육백 달러씩 자동 입금받기 시작한다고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이 밝혔습니다. 가장 먼저 육백 달러씩을 받을 미국민들은 봄철 때와 마찬가지로 세금 보고를 했고 은행 계좌 정보를 아이알에스에 제출한 납세자들로 구천만 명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일 인당 직접 지원은 삼십 일 또는 일월 육 일을 전후에 은행 계좌에 입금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탄 선물 대신 연말연시 선물로 미국민 일 인당 육백 달러씩 다음 주부터 입금될 것으로 미국 정부가 예고했습니다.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가장 도움이 절실한 연말에 미 국민들은 일 인당 육백 달러씩, 사 인 가정 기준 이천사백 달러를 내주부터 은행 계좌로 입금받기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We will be sending out next week direct deposit. I expect we'll get the money out by the beginning of next week. twenty-four hundred dollars for a family of four, so much needed relief just in time for the holidays.
다음 주에 가장 먼저 아이알에스에 신고된 은행 계좌를 통해 일 인당 육백 달러씩을 받게 되는 미국민들은 구천만 명 내지 일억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또는 이천십팔 년도분 세금 보고를 하면서 은행 계좌 정보까지 아이알에스에 제출한 납세자들이 가장 먼저 입금받게 됩니다. 지난 사월에는 일 차로 받은 미국민들이 팔천백만 명에 천사백칠십억 달러였으나 이번에는 그 후 은행 계좌를 신고한 사람까지 합하면 구천만 명 안팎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급 총액수는 사월에 일 인당 천이백 달러의 절반인 육백 달러로 줄었기 때문에 반감됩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패키지에 따른 미국민 직접 지원금으로 연소득 개인 칠만 오천 달러, 부부 십오만 달러 이하이면 성인과 십육 세까지의 부양자녀가 같이 일 인당 육백 달러씩 받게 됩니다. 따라서 부양자녀 두 명을 둔 사 인 가정의 경우 이천사백 달러를 받게 됩니다. 이와 함께 지난 사월에는 제외됐던 체류 신분이 혼합된 가구들인 천사백사십만 가구나 이번에는 모두 육백 달러씩 받게 됩니다.
지난 사월에는 한 가정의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임에도 그 배우자나 자녀들 중 서류 미비자가 있으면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불법 체류자들은 물론 시민권 또는 영주권자 배우자 백사십만 명과 자녀 삼백칠십만 명 등 오백십만 명이 지원금을 받지 못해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민주당 측은 이번에 이들 체류 신분이 혼합된 가정들도 직접 지원금을 제공해 주는 데 주력해 관철시킨 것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면 대학생들을 비롯한 성년이 돼버린 자녀들은 이번에도 직접 지원금 육백 달러를 받지 못하게 됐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 내 코로나 일일 평균 감염자 수가 이십일만 오천 건 이상으로 크게 늘면서 연말연시 연휴 기간 여행 자제 경고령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백만 명 이상이 미 공항 검색대를 통과한 것으로 미 교통안전국이 밝혔습니다. 미 공중보건당국은 이 같은 여행 추세가 바이러스의 더 큰 확산으로 이어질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연휴가 낀 주말 이전부터 코로나 감염 사례가 급증함에 따라 씨디씨는 미국민들에게 연말연시 연휴 기간 주의를 기울이고 축하 행사를 직계가족으로 제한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동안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공항 보안 검색대를 지나 항공편을 이용했던 것으로 조사됐는데 이는 십일월 이십구일 이후 최대 규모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추수감사절 연휴가 끝나고 날씨가 추워지며 코로나 감염 사례가 급증한 것을 감안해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월 이후 코로나 발병이 급증하고 있어 현재 대부분의 미국인은 집에 머물러 다른 가정과의 접촉을 피하도록 권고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새로 보고된 감염 사례는 칠 일 연속 평균 이십일만 오천 건 이상으로 이는 추수감사절 직전 하루 약 십칠만 육천 건에서 증가한 것입니다. 추수감사절 기간 동안 여행과 모임으로 인해 증가한 감염자 수를 계산하기에는 아직 이르지만 전문가들은 이것을 증가 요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많은 지역에서 더 이상 봉쇄 조치를 시행하지 않지만 일부 주에서는 식당 실내 식사를 금지하거나 재택근무 명령을 다시 내리고 있습니다. 약 사천만 명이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에서는 구십구 퍼센트의 주민들이 필수적인 일, 쇼핑이나 운동을 제외하고는 집에 머무르라는 권고를 듣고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여행을 연기하고 집에 머무르는 것이 코로나로부터 자신과 타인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권고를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통안전국은 백만 명 이상이 금요일과 토요일 미 공항 보안검색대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주말 항공편 이용객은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오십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는 십일월 이십이일 이후 전년 대비 미 공항의 일일 이용객에 비해 가장 적은 양입니다. 미 공중보건당국은 이 같은 여행 추세가 계속되면 휴일 축하 행사를 위해 실내 모임을 갖게 되면서 무의식적으로 바이러스를 가족과 친구들에게 전파함에 따라 더 큰 확산으로 이어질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크리스마스부터 새해 첫날까지 다가오는 휴가 기간이 추수감사절 연휴보다 더 긴 기간을 포함하고 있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옴에 따라 더 많은 여행을 하게 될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전미자동차협회는 약 팔천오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일월 삼일 사이에 여행할 것이며 대부분은 자동차로 여행할 것으로 전했습니다. 이는 일 년 전보다 거의 삼분의 일이 감소한 수치이지만 팬데믹 상황을 감안하면 엄청난 이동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영국에서 코로나십구 변종 바이러스가 발견되면서 현재 사용 중인 백신이 변종 바이러스에도 효과가 있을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백신 개발 책임자가 내성을 지닌 변종은 지금까지 없었다고 밝히고 백신 효과는 여전히 같을 것이라고 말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남주 기자입니다.
지난 십사 일 영국 남부를 중심으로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염력이 칠십 퍼센트 강한 변종 바이러스가 발견돼 각국이 영국과의 교통편을 끊는 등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에서 발견된 변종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해 전문가들은 현재 승인받은 코로나십구 백신이 변종 바이러스에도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미국 행정부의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프로그램 초고속 작전의 최고 책임자인 몬세프 슬라위는 현재 승인된 백신들이 변종 코로나십구에 효과가 없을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이 백신들은 스파이크 단백질이 많은 다른 부위에 저항하는 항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것들이 전부 다 바뀔 가능성은 적다고 생각한다면서 지금까지 승인된 백신에 내성을 지닌 단 하나의 변종도 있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유럽연합 보건 전문가들이 모인 대책회의에서도 비슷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옌스 슈판 독일 보건부 장관은 이날 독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우리가 아는 한 변종 바이러스는 백신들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슈판 장관은 유럽 보건당국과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해 특히 화이자 백신이 변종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이자 백신은 영국과 미국에서 접종을 시작했고 유럽연합도 긴급 사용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변종 바이러스의 등장이 예상했던 일인 만큼 과도하게 불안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백신이 광범위하게 접종된 뒤 이를 뚫고 탈출한 변종 바이러스가 발생했다면 매우 심각한 상황이 맞지만 아직 그런 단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국 프레드 허치슨 암연구센터의 제시 블룸 박사는 뉴욕타임스에 단 하나의 강력한 변종 바이러스가 순식간에 모든 면역 체계를 무력화할 수 있다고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며 이 바이러스가 변이돼 면역 체계를 무력화하려면 수년이 걸리고 바이러스도 변이를 거듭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정부는 화이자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 육 일 만인 지난 십사 일 이 변종 바이러스 발견 사실을 발표하고 세계보건기구에 통지한 바 있습니다. 한편 독일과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오스트리아, 아일랜드, 루마니아 등 유럽 각국이 영국발 항공편 왕래를 금지시켰고 콜롬비아와 엘살바도르 등 중남미 국가들도 영국에서 오는 입국을 금지하는 등 대응에 나섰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부정 소송을 주도해온 시드니 파월 변호사를 특별검사로 임명하는 문제 등 최후의 선택 방안들을 논의한 것으로 뉴욕타임스가 보도해 어떤 최후 선택을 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백악관에선 금요일 밤 트럼프 대통령이 시드니 파월 변호사, 마이크 플린 전 국가안보 보좌관 등과 직접 모임을 갖고 집중 논의해 앞으로 보름간 최후 선택의 순간을 맞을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최후의 카드를 꺼내들 것인지 아니면 최종 포기하고 백악관을 떠날 것인지 최후 선택의 시간을 맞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신속하게 취할 최후 선택 방안으로 마이클 플린 전 국가안보 보좌관은 첫째, 즉각 특별검사를 임명하고 둘째, 투개표기를 전면 압수하며 셋째, 시간이 부족하므로 펜실베니아, 조지아, 미시간 등 분쟁 지역의 특정 카운티부터 부정선거 의혹을 신속 수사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Needs to do right now is he needs to appoint a special counsel immediately. He needs to seize all of these Dominion and these other uh, voting machines that we have across the country. He needs to go ahead and uh, prioritize by state and probably by county.
이와 관련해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금요일 밤 백악관에서 플린 전 국가안보 보좌관도 참석한 중대 모임에서 이 세 가지 최후의 선택 방안을 집중 논의한 것으로 반트럼프 성향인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논의한 최후 선택 방안들은 첫째, 부정선거 소송을 주도해온 시드니 파월 변호사를 특별검사로 임명하는 문제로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초강성의 여검사 출신인 시드니 파월 변호사는 이번 선거는 중국, 이란, 베네수엘라 등 외국이 개입하고 민주당 측 괴물들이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과 스마트매틱 소프트웨어 등을 조작해 트럼프 승리를 앗아간 부정선거로 주장하며 소송전을 주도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당초 연방법무부가 특별검사를 임명토록 하려 했으나 새로운 인물을 임명해 조사할 시간이 없으므로 광범위한 조사를 해온 시드니 파월 변호사를 대통령이 직접 임명해 백악관에서 수사를 지휘하는 방안을 검토한 것으로 뉴욕타임스는 밝혔습니다. 둘째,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미 전역의 투개표기를 전면 압수하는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루돌프 줄리아니 변호사는 국토안보부의 켄 쿠치넬리 부장관 대행에게 투개표기 압수를 타진했으나 국토안보부의 권한이 없다는 의견을 듣고 대통령 행정명령을 통한 압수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셋째, 새해 일월 육일 연방의회의 선거인단 투표에 대한 개표 때까지 시간이 크게 부족해 분쟁 지역들인 펜실베니아, 조지아, 미시건, 위스콘신 등의 특정 카운티들로 우선순위를 정해 선거 부정 의혹을 집중 조사토록 한다는 방안입니다. 세 가지 방안 외에도 외국의 미국 선거 개입과 선거 부정이 확인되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계엄령을 발동해 해당 지역에서 재선거를 실시하는 방안도 제기된 것으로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줄리아니 변호사는 시드니 파월 변호사의 특별검사 임명에 회의적인 입장을 밝혔고 백악관 참모들의 대다수는 특검 임명 다음 단계 논의에 반대했으며 파월 변호사는 측근들을 포기자들로 비난해 고성이 터져나오는 격론이 벌어졌던 것으로 이 신문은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말까지 열흘 동안 최후의 선택을 해야 하는 초읽기에 몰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